ABC 부트캠프 데이터 탐험가 과정 칠, 팔 기 데이터 분석 전문가로의 여정. AI 시대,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진짜 원하는 인재는 데이터를 이해하고 인공지능을 다룰 줄 아는 사람입니다. 숫자 속에서 의미를 찾고 기술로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는 사람. ABC 부트캠프는 그 성장의 여정을 함께할 당신을 기다립니다. ABC 부트캠프는 청년들이 알 데이터 기반의 IT 역량을 키우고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실습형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크게 파이썬을 기반으로 한 기술 배움 트랙과 배운 지식을 확장하는 기술 나눔 트랙으로 이루어집니다. 기술 배움 트랙에서는 기초 프로그래밍부터 시작해 데이터 수집, 전처리, 데이터 분석, 시각화 그리고 AI 활용까지 데이터 분석 역량을 단계별로 습득합니다. ABC 부트캠프 데이터 탐험 각 과정만의 특별한 커리큘럼. 기술 나눔 트랙에서는 진로를 탐색하고 배운 기술을 사회적 가치와 연결합니다. ESG 포럼 and 세미나에서는 데이터를 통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윤리적인 데이터 활용 방안을 고민하는 미래형 인재를 양성합니다. 기업 탐방, 찾아가는 멘토링으로 기업 현장에 대한 이해를 쌓고 기술 봉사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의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며 역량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킵니다. 배운 것을 바로 적용하는 프로젝트 실습. 실제 데이터를 활용한 팀 프로젝트를 통해 문제 정의부터 데이터 수집, 분석, 인사이트 도출까지 전 과정을 경험하며 실무 역량을 키웁니다. 또한 기업 실무진과 기술 전문가에게 직접 멘토링을 받으며 프로젝트를 발전시킵니다.
저는 사실 진짜 심리학 하나만 전공했고 부전공이나 뭐 복수 전공 같은 걸 하나도 안 했는데 그런 프로그래밍 관련된 부분들을 일단 배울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그런 다음에 AI 관련된 부분들도 좀 잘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배우다 보니까 진짜 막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공부하러 온다는 느낌보다는 놀러 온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이제 한 달간의 짧은 기간 동안 되게 속성으로 배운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큰 도움이 됐고, ESG 특강을 통해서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을 특히 더 많이 받고 자신감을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
과정을 진행하다 보니까 진지하고 열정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다양한 부류의 다양한 사람들, 특히 제가 접하지 못했던 이런 친구들을 만나면서 아, 이 사람들은 전혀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거를 이번 캠프에서 많이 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부트캠프에서 대상을 수상을 하였고요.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었는데 팀원들은 그게 아니라고 많이 응원을 해줬어요. 멘토님들도 저희 프로젝트에 많이들 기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 감사를 이 자리를 빌어서 하고 싶습니다.
ABC 부트캠프 데이터 탐험 가과정은 여러분을 진정한 데이터 전문가로 성장시킵니다. 수료 후에도 전문가 특강 클래스 에이비씨를 비롯한 사후 지원 프로그램으로 함께 성장해 나갑니다. ABC 부트캠프 데이터 탐험 가과정과 함께 데이터 전문가의 꿈을 실현하세요.